자, 이티에프의 진짜 역할은 뭐냐? 이티에프를 사람들이 많이 오해해요. 단기 트레이딩용으로 ETF 투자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지수 상승할 때 ETF 사면은 돈 많이 벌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셔요. 그렇지만 실전에서 이티에프는요, 결국 계좌를 오늘의 강의는 딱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지수 흐름 해석, 구조적인 기준으로 시장 방향성, 그러니까 지수 흐름을 해석하는 구조적인 기준을 만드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티에프를 우리가 공격이 아닌 방어 수단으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거고요. 삼 번은 사전 준비, 실전 조건에 따른 지수 매매 전략을 미리 준비한다. 실전 조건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매매 전략을 가져가는지에 대한 부분들 같이 준비를 하는 그런 훈련을 좀 할 건데, 지금부터 찬찬히 하나씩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에서 말했던 지수 흐름 해석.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지수를 이기는 종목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종목보다는 지수를 먼저 좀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경험 한 번씩 있으실 거예요. 어제는 강세장이었어요. 그래서 오늘도 당연히 어제처럼 좋을 줄 알았는데 갑작스럽게 우리가 예측하지 못했던 걸로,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도 중동 리스크가 갑작스럽게 터지면서 시장이 밀렸어요. 그러다 보니 좋은 뉴스가 나왔는데 내 종목이 반등은 하지 않았어요. 도대체 왜 그럴까요? 바로 앞서서 말씀드렸던 지수 우선의 원칙입니다. 지수 흐름이 종목보다 앞서기 때문에 전체 시장 방향성 파악을 해야 돼요. 시장 전체가 하락하는 구간에선 개별 종목보다 지수 방향이 우선합니다. 어, 좋을 땐 다 좋아요. 근데 내가 투자하는 회사가 실적이 너무 잘 나왔는데도 지수가 안 가면 빛을 못 발하니까 그만큼 지수가 우선이다라는 부분이고요. 예를 들어볼게요. 삼성전자, 그러니까 종목을 넣어서 예를 들어보면 삼성전자 실적 호재 뉴스가 떴는데 코스피가 이 퍼센트 하락 중이에요. 개별 종목은 지수 흐름 이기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이기는 종목을 찾고 싶고 이기는 종목이 있을 때도 있지만 일단은 더 잘하기 위해서 넓게 시장을 바라보고 우리가 수익을 많이 내기 위해서는 결국엔 종목이 아무리 좋아도 지수가 꺾이면 대부분이 밀린다는 이 원칙을 거스르지는 않는 게 좋다. 그래서 반드시 지수를 먼저 확인을 해야 되는 이유고요. 자, 그러면은 지수 흐름을 읽는 세 가지 포인트, 핵심 포인트는 뭐가 있을까요? 바로 장중 지수 변화폭입니다. 시가 대비 고점, 저점이 몇 퍼센트 움직였는지 일단 위아래 체크를 하고요. 특히 시가가 상승해서 출발을 했어요. 뭐 갭이 떠서 출발하거나 상승해서 출발을 했는데 음봉으로 전환이 됐다? 차익 실현 물량이 많이 나온다. 그만큼 심리가 꺾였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고, 지수 자체가 플러스 영 점 삼 퍼센트라도 만약에 고점은 더 높게 시작했어요. 근데 일 퍼센트 이상 하락이에요. 그럼 우리가 매물이 더 쏟아질 수 있는 경계를 해야 되는 매물 경계 구간이라도 봐도 무방하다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 부분 체크를 해봐야죠. 고점, 저점 몇 퍼센트 움직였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선물 옵션 시장의 흐름도 같이 봐야 돼요. 코스피 이백 선물에서 외국인의 누적 순매수 확인을 해둬야 되고요. 그리고 옵션 basis가 급격히 악화가 되면 단기 방향에 대해서, 그러니까 플러스냐 마이너스에 따라서 단기 방향에 대한 둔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선물 옵션 시장의 흐름도 같이 좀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요. 세 번째는 수급 주체별 힘의 방향성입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으로 코스닥 시장, 코스피 시장 매수 중인가 확인을 해야 되고요. 현선물 동반 매수는 지수 진짜 상승으로 보기 때문에 현선물 진짜 매수하는가, 외국인과 기관이 진짜 같이 매수를 해주고 있냐, 이런 부분 봐야 되고, 어 오늘 시장 올라오는 것 같긴 한데 개인만 엄청나게 순매수를 하고 있네 라고 봤을 때는 추세적으로 지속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은 좀 낮아지기 때문에 이 부분, 이 세 가지는 여러분들 시간 많이 안 걸려요. 아침 십 분, 십 분, 이 십 분이라고 장 시작하고 십 분 이내로 확인을 일단 하자. 그래서 시장을 전반적으로 읽으면 어? 진입을 오늘은 하지 말아야겠다. 오늘은 괜히 손절하지 말아야겠다. 이런 식으로 내가 갖고 있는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좀 더 명확하게 방향성이 보인다는 거, 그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앞서서도 말을 드렸지만, 자, 이티에프의 진짜 역할은 뭐냐? 방어예요, 방어. 이티에프를 사람들이 많이 오해해요. 단기 트레이딩용으로 ETF 투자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지수 상승할 때 ETF 사면은 돈 많이 벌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셔요. 그렇지만 실전에서 이티에프는요, 결국 계좌를 지친 방패, 그리고 중장기적 방패인 만큼 저는 좀 긴 전략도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전략적인 자산이고요. 지수 하락할 때 오히려 더 좋을 수 있고, 단기 때 더 좋을 수 있고, 이벤트 직전 변동성 구간에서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종목보다 빠르게 대응하고 시장에 대해서 방어도 할 수 있는 그런 정말 강력한 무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티에프가 요즘 시장에서 워낙 핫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티에프라는 단어에 대해서 그리고 뜻에 대해서 어, 생소하진 않으실 거고 다 아실 건데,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정리는 하고 갈게요. 음, 만약에 어, 나 ETF 사실 몰랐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무엇인지 보시고 앞에 내용 다시 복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티에프는 Exchange Trade Fund, 상장지수 펀드입니다. 특정 지수의 수익률을 추종하도록 만든 투자 상품인데요. 실전 트레이더로서 이티에프를 어떻게 분류하고 언제 어떤 목적에 맞게 써야 되는지까지 구조적으로 사실 이티에프는 알아야 되는 건데, 사실 사람들이 ETF 하면은 어, 그냥 펀드를 우리가 투자하기 쉽게 이제 상장을 시켜놓은 거, 물론 그게 간단하게 보면 맞기는 하지만 이티에프의 본질은요, 구조화된 전략 수단이고요. 특징은 상장된 지수 추종 상품이고요. 특정 지수 또는 자산 바스켓을 기초로 해서 가지고 있어요. 알면 알수록 그냥 간단하게 우리가 어, 이티에프는 그냥 펀드를 주식시장에 상장시켜 놓은 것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여러 가지를 알고 있어야지 우리가 이티에프를 통해서 수익도 거둘 수 있고 활용도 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티에프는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에요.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눠보면 지수 추종형 ETF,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코스피 이백, 코스닥 백오십, 나스닥 백 등 특정 주가 지수와 동일한 수익률을 목표로 해요. 그러니까 코스피가 오르면은 같이 올라가고 나스닥이 오르면 같이 올라가는 상품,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인버스와 레버리지 이티에프도 있어요. 인버스는 뭐냐? 주식은 우리가 올라갈 때만, 코스피가 올라가야 돼, 삼성전자가 올라가야 돼, 올라갈 때만 무조건 수익을 낼 수 있는 단일 방향성을 갖고 있는데, 인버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양방으로 포지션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에요. 주식시장은 우리가 통상 추세를 탄다 그러잖아요. 상승 추세. 그래서 추세 한번 타면 무서워요. 상승 추세 타면 지금 지수가 이천구백 선 이렇게 추세 타고 갑작스럽게 올라간 것처럼 하락도 마찬가지로 추세 한번 타기 시작하면 무섭게 추세를 탑니다. 근데 우리가 이때도 돈을 벌 수가 있다? 뭐다? 인버스에 투자를 하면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을 낼 수가 있다. 그게 굉장히 큰 메리트인데, 하락 시에도 수익을 내는 인버스고요. 그리고 상승과 하락폭을 두 배로 키운 레버리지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 코스피가 일 퍼센트 올릴 때 레버리지 ETF 투자하면 이 퍼센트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고요. 반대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겠죠. 레버리지 세 배짜리 상품도 있긴 하지만 일단은 선물 인버스, 인버스 이거 많이 하시더라고요. 곱버스라고 부르죠. 이것도 많이 하시고, 또 레버리지는 어, 나 시장 강력하게 상승할 것 같아. 그럼 두 배로 베팅할래 할 때 상승 이렇게 하시기도 하고, 하락도 마찬가지로 베팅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이고요. 다음은 테마형 섹터형 이티에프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여기 얘도 있지만 나는 조선주가 너무 좋아 보여요. 근데 조선주 지금 최근에 많이 올랐어요. 그 한 종목만 고르기에는 조선주는 어, 한화오션은 이래서 좋고, 그리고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이 이래서 좋고, 막 이런 이유들이 너무나 많아요. 어떤 종목을 선택할지 모르겠어요. 그럴 때 테마형 섹터형 이티에프는 선택지가 됩니다. 반도체 올라온대요. 삼성전자 살까? 에스케이 하이닉스 살까? 이수페타시스 살까? 막 고민될 때, 그럴 때 이렇게 모든 종목들을 한 묶음을 해놓은 상품을 사면은 우리가 종목에 대한 개별적인 리스크도 없앨 수가 있고, 그리고 종목적인 개별 리스크뿐만 아니라 내가 어, 나 돈이 제한적인데 얘도 투자하고 삼성도 하고 싶고 하이닉스도 하고 싶고 이수페타시스 하고 싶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 해소를 시켜주는 게 바로 이티에프이고, 이티에프에는 이런 유형들이 있다라는 거. 자, 이티에프와 종목의 안전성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앞서서 말씀드린 거랑 똑같아요. 복수의 종목을 묶은 바스켓형 상품으로 단일 종목 리스크가 적어요. 아, 뭘 먹지? 근데 세 개를 묶은 떡튀순, 아, 순대구나. 순대까지 한 이런 상품 모, 모델이 있어요. 그걸 먹으면 가격이 일단 세 가지를 다 먹는데도 저렴해지고요. 그리고 떡볶이가 이 집은 맛있고 순대가 맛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들도 다 리스크 세 가지를 같이 시켰기 때문에 만약에 떡볶이 한 개, 순대 한 개 이렇게 시켜서 순대가 맛이 없으면 돈은 두 배로 내고, 이런 묶음 떡튀순을 시키면 우리가 묶음 상품이기 때문에 저렴하지만 세 가지 다 먹어볼 수도 있고, 한 가지가 맛이 없어도 가격을 조금만 지불했기 때문에 그나마 속은 덜 쓰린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대신에 방향에 대한 리스크 있습니다. 시장 자체가 방향성을 갖고 움직이기 때문에 하락 추세와 상승 추세 우리가 방향의 결정을 잘못하면 당연히 방향이 틀렸을 시에는 무조건 완벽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품은 아니에요. 손실도 발생할 수 있는 상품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전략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시나리오 기반 진입 조건을 사전에 미리 우리가 만들어 놔야 돼요. 이런 것들을 안 당하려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티에프는 분산이 돼 있으니까 종목보다 안전하다고 생각은 하시지만 굉장히 방향을 잘못 잡으면 힘들 수 있다라는 거 체크해 봐야 되는 포인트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ETF 진입하기 전에 네 가지는 체크를 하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항상 항상 체크 체크 얘기를 드리는데 어, 장중에 지수 방향 당연히 체크해야 됩니다. 지수 방향이 상승으로 자리를 잡았는가 하락으로 자리를 잡았는가 봐야 되고요. 그렇게 됐을 때 시장이 박스권에 갇혀 있다. 그러면 추세를 타는 게 좋아요. 이티에프들. 그래서 종목 매매가 좀 더 유리할 수가 있고요. 수급 주체 방향성을 확인을 했는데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적으로 시장을 계속해서 팔고 있어요. 그럼 우리는 뭐다? 하락에 베팅할 수 있는 인버스를 한번 투자를 해볼 수 있는 조건이 마련이 된 거고, 단기 변동성 지표에 대해서 확인을 해봐야 돼요. V코스피 상승할 때 시장 불안이 확대가 되고 있다는 거라서 변동성을 가지고 있는 이티에프도 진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글로벌 선물 시장을 확인을 했는데 미국의 나스닥 선물이 갑자기 막 급락을 해요. 예를 들어서 중동 리스크 처음 터졌을 때 급락했던 것처럼. 그러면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인버스 진입도 고려를 해봅니다. 빠지는 거에 베팅을 하는 거죠. 선물 시장 보고 결정적으로 쉽게 지수 방향, 수급 주체, 변동성 지표 확인, 글로벌 선물시장 확인, 이 네 가지는 기본적으로 확인을 해야 되고, 만약에 이거를 안 하고 그냥 어 오늘 왠지 시장이 빠질 것 같아.
오늘 왠지 시장이 올릴 것 같아. 이렇게 감으로 진입하는 매매를 하면은 안 된다. 구조를 짜고 매매를 해야 되는 거다. 반드시 체크리스트 체크해 주셔야 되고요. 이티에프는요, 매매가 아니라 전략이에요, 여러분들. 이 문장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단타 대상 아니고요. 시장을 전략적으로 매수할 수 있고 매도할 수 있는 핵심 수단입니다. 이티에프는 세 가지의 목적으로만 쓰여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계좌 방어용 무기, 시장이 흔들릴 때 활용을 합니다. 그리고 추세 추종의 도구, 방향성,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방향성이 명확할 때 우리가 양쪽 모두 다 베팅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섹터 추종 수단, 종목 리스크 회피하면서 섹터 투자할 때 활용이 좋은 거고, 단타 대상 아니고요. 핵심 수단이라는 거 반드시 반드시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단타 수익 노릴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그 자체로 목적이 되면 ETF 본질은 잃게 되는 거고, 삐끗하는 순간 굉장히 큰 손실을 불러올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버스를 가지고 우리가 삼중구조로 방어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인버스 이티에프는, 그러니까 이거는 코덱스, 코덱스 이백 선물 뭐 이런 거 있고 타이거 인버스 이런 거 있는데, 이거는 앞에 붙은 건 자산 운용사의 이름입니다. 약간의 그 상품마다 운용 보수라던가 이런 것 바뀔 수 있고 좀 다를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좀 기억을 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변동성 ETF, 뭐 코덱스 V 코스피 이것도 한번 우리가 시장이 불안정하게 움직일 때는 빠르게 반응을 할 수 있으니까 보시면 좋고요. 글로벌 이티에프는 미국 시장에 베팅을 하는 거예요. 미국 나스닥 백 선물, 그러니까 나스닥 흔들릴 때, 그리고 미국 빵 플러스, 네, 미국 섹터 자체에 투자하는 ETF 상품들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차츰 같이 공부해 나가면서 여러 가지 상품에 대한 이야기도 다음부터 좀 할 수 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상품 같지만 실전에서는 종목 매매보다도 훨씬 높은 수준의 시나리오 설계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사전 시나리오가 핵심적으로 우리가 가져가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어, 시나리오가 실제로 전개되는 신호가 오는지 이런 거 검증해 봐야 되고요. 확인된 신호에 따라서 미리 정해놓은 조건에 맞춰서만 우리가 움직임을 갖는다. 그래서 지금 시장이 혹시라도 발생될 수 있는 리스크에 대응하는 구조화된 전략 수단으로 움직이는 방법이라는 거. 자, 그러면 루틴, 우리가 어떤 루틴 가져야 되는지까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매일 오 분 훈련입니다. 시간 많이 필요하지 않아요. 미국의 나스닥 에스앤피 선물 흐름 확인을 하고요. 글로벌 시장 방향성 당연히 봐야 되는 거니까 요즘엔 또 연동돼서 많이 흔들리고 우리나라 증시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서 나스닥 에스앤피 선물 안 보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시장의 방향성 파악 필요하고요. 외국인 선물 누적 수급도 어땠는지 매일 오 분 확인합니다. 그리고 옵션 베이시스 변동성 지수 같이 확인을 해서 시장이 얼만큼 불안정한가라는 부분들도 체크를 해서 우리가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 파악을 해야 되는 거고, 장중 시나리오 설정 그리고 ETF 진입에 대한 조건을 메모를 해요. 어, 오늘 지금 시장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내가 만약에 내가 원하는 조건에 부합하지 않으면 그날은 매매 안 해도 돼요. 시장이 이 정도 빠질 줄 알았는데 또 생각만큼 아니다. 그럼 인버스에 베팅을 안 해도 되는 거고, 이거는 그때그때 우리가 시나리오를 설정을 해야 되고 그때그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정리하신 거, 그 부분은 계속 좀 보시면 어, 숙지가 된다, 머릿속에 입력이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 상황별 ETF 전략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상승장에서는요, 레버리지 두 배, 세 배 상품들도 있다. 물론 변동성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매력적으로 상승장이 잘 안 오잖아요. 이때 우리가 투자를 더 이렇게 드라이브로 걸 수 있는 수단으로 생각을 하면 레버리지 ETF 그리고 섹터 ETF, 조선주, 방산주 이런 잘 잡으면 엄청난 상승장에서는 수익이 크게 나다 보니까 이런 것들 상승장에서 활용하시면 좋고요. 하락장에서 빠질 때 베팅할 수 있는 인버스 ETF 그리고 채권 ETF 가장 좀 안정적이다 보니 채권 ETF, 채권형 ETF 조합이 하락장에서는 좋다라는 부분, 횡보장에서는 이티에프에 대한 매력도는 좀 반감될 수 있다 보니 개별주 전략을 강화를 하는 거고요. 변동성, 어, 막 변동성이 어마무시해요. 그러면 빅스 ETF, 분할 매매 이렇게 해서 좀 전략적인 매매를 포지션을 가져가는 게 좋다라는 거 체크 포인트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티에프를 하면서 우리가 그래도 실수 안 해야 되잖아요. 마지막으로 이런 실수에 대한 부분들도 좀 말씀을 드리면 과도하게 여러분들 투자 너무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뭐 코덱스 이백, 타이거, 그러니까 운용사만 다르고 똑같은 상품을 과도하게 중복으로 투자하시는 거는 안 좋아요. 투자에 있어서 효율이 떨어질 수 있고요. 각 구성 종목, 어 나는 반도체 좋은데 얘도 반도체, 얘는 에이아이인데 까서 보니까 구성 종목이 에이아이 시장에 투자고 반도체라고 생각해서 난 했는데 라고 했는데 둘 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렇게 다 똑같으면 곤란하죠. 그러니까 구성 종목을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되고 중복을 최소화하자. 과도한 매매 회전도 힘들어요. 단타 상품 아닙니다. 빈번하게 매매하면 수수료 손실 커질 수 있으니까 전략적으로 시장을 봐서 어 오늘은 인버스 날이다, 레버리지 날이다, 어, 오늘은 박스권이니까 ETF 조심해야지, 이런 식으로 전략적으로 대응하셔야 되고요. 수수료 있어요, 여러분들. 수수료, 장기 투자하면 수수료 있으니까 수수료도 비슷한 투자라고 한다면 수수료 꼭 확인 비교를 해보셔서 좀 더 저렴한 곳에서 하시는 게 좋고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이티에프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여러분들 투자에 많은 도움 될 수 있는 내용으로 다시 또 저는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